안녕하세요, 유마크라메입니다. 오늘은 패턴이 들어간 요 벽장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 벽장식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지름이 약 10cm 정도 되는 요 오링과 그 다음에 25cm 흰색 실 11줄과 요 주황색 실은 25cm로 총 22줄 준비했습니다. 제일 먼저 흰색 실을 감아줄 텐데요. 이 오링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이음 부분이 있어요. 이음 부분은 날카롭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미관상 안 좋으니까 가려질 수 있도록 해주겠습니다. 이음 부분 옆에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흰색 실을 이 오링 아래로 두고 긴 줄을 위로 올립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 생긴 이 구멍으로 이걸 빼주세요. 이렇게 빼줬죠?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위로 올려서 요 사이 구멍으로 빼줍니다. 그리고 양쪽 다 잡아당겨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튼튼하게 고정이 되었어요. 그럼 반대쪽 여기 밑에 부분 해줄게요. 마찬가지로 밑에서 위로 올려주고 그리고 이렇게 구멍이 생기죠? 그 사이로 빼줍니다. 이렇게 빼주고 다시 한번 위로 올려서 요 사이 구멍으로 빼줍니다. 그런 후 당겨 줄 텐데요. 그냥 당기면 여기가 팽팽하게 잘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이 부분 당겨서 실이 팽팽해졌을 때 요 긴 줄을 당겨줍니다. 그래서 양쪽 실을 이렇게 당겼을 때 여기가 팽팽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나머지 10줄 모두 이렇게 걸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실이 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끝으로 올 수 있도록 조금 치우실 수 있도록 해주세요. 샘플처럼 총 11줄을 이렇게 가운데 위치할 수 있도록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을 아래쪽에 놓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위로 올려서 그 사이로 실을 통과시켜 줍니다. 똑같이 한 번 더 위로 올려서 사이로 실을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 두 번 통과시킨 후 양쪽을 당겨서 꽉 조여지게 해준 후 요 실이 다시 한번 아래를 향하도록 해주고요. 위로 올려서 그 사이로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 한번 잘 당겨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위를 올려서 사이로 통과시킨 후 당겨줍니다. 양쪽을 모두 당겨주게 되면 좀 더 팽팽해지게 되겠죠. 이렇게 쪼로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총 11줄 모두 이렇게 걸어주었어요. 그러면 이제 패턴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주황색 실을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주황색 실을 매듭 지어줄 건데요. 맨 끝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끝쪽에서 아래에다가 실을 놓고요. 이 상태에서 아까 흰색 실한 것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매듭 지어줍니다. 실을 위로 올려서 그 사이 구멍으로 실을 빼주시고요. 한 번 더 똑같이 위로 올려서 그 사이 구멍으로 실을 빼줍니다. 실을 당겨서 팽팽하게 감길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걸 아래로 보내주세요. 그 상태에서 여기 밑을 그냥 통과합니다. 이렇게 끝으로 와서 다시 위로 통과해서 이렇게 한 번 더 위로 보내서 고리로 통과를 해주십니다. 네, 그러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뒤쪽에 그냥 지나가는 선이 생겼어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한 번 더 위에서 아래로, 그리고 실을 밑으로 통과시켜 주세요. 그래서 또 한번 팽팽하게 당겨주시고요. 그러면 두 줄이 뒤쪽에 그냥 지나가도록 되죠. 그럼 이제 세 번째 실은 가운데를 통과해 줄 거예요. 우선 끝에 동일하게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실이 뒤로 통과하는데 이 11줄을 걸었잖아요. 그 가운데 줄, 양쪽에 5개씩 뺀 그 가운데 줄 이렇게 손으로 그냥 통과해 줄게요. 돗바늘에 끼워도 되지만 이건 그냥 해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시나요? 요 가운데 끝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이쪽에서 세아려도 똑같이 가운데 여섯 번째 되는 부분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도록 통과시켜 줍니다. 그런 후 끝에 마찬가지로 실이 팽팽해질 수 있도록 마감해 주세요. 네, 양쪽 다 잡아당겨서 실을 팽팽하게 만들어 주세요. 그럼 이렇게 됐죠. 뒤에는 이제 네 번째 실 매듭 지어 주겠습니다. 끝부분 꽉 당겨 주시고요. 밑으로 실을 보낸 후에 이 실이 아까는 가운데 하나만 갔죠. 이번에는 이쪽 그 옆에까지 총 3개를 통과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하얀색 실 하나, 둘, 세 개, 세 개를 통과합니다. 그리고 밑에 내려온 실 끝에 부분에서 마감 지어주시고요. 실이 팽팽할 수 있도록 당겨주세요. 다섯 번째 실 끝에 고정시켜준 후 다시 아래쪽으로 통과해줍니다.
이번에는 5개를 통과해 줄 거예요. 위에 부분 끝에서 3개 지난 여기 가운데에 5개 통과하겠습니다. 이렇게 굳이 돗바늘이 없어도 충분하겠죠? 이 상태에서 끝쪽에 마감해 줍니다. 그 다음 실 끝부분을 고정한 후 밑으로 실을 내려주시고요. 이번에는 끝에 두 줄을 남기고 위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쪽에 두 줄 남기고 밑으로 넣어주세요. 그런 후 끝에 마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실을 아래로 보내고 끝에 한 줄만 남긴 상태로 위로 올려서 마찬가지로 끝에 한 줄 남기고 아래로 들어갑니다. 그런 후 끝에 마감해 주세요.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반대편은 이렇게 줄어들 거예요. 실을 뒤로 보낸 상태에서 줄어들 거기 때문에 끝에 두 줄을 남기고 위로 올려준 후 두 줄을 남긴 상태로 아래로 보내줍니다. 그런 후 끝에 마감을 해주세요. 그 다음 이번에는 끝에 세 줄 남긴 상태로 위로 올려주고 끝에 또 세 줄 남긴 상태로 밑으로 보내줍니다. 그런 후 이쪽 끝에 마감 지어주세요. 그 다음 줄 이번에는 끝에 4줄 띄고 위로 올라가서 4줄 남기고 밑으로 들어갑니다. 그런 후 끝에 마감을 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 줄, 이번에는 끝에 5줄 띄고 올라가서 요 한 칸을 지난 후 5줄을 남기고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끝에 마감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아랫부분 실이 다 매듭이 지어진 상태로 패턴이 들어갔어요. 하지만 간격이 일정치 않아서 모양이 예쁘게 보이지 않죠. 이럴 때는 얘네들을 만져주면서 이 옆에 부분도 살짝씩 내려주고 간격을 좀 맞춰주세요. 그래서 예쁜 다이아몬드 모양이 완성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쪽을 모두 당겨서 팽팽하게 해주시고요. 여기가 다 완성이 되었으면 위에 쪽도 똑같이 패턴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패턴이 모두 들어갔습니다. 패턴을 넣는 과정 중에 흰색 실과 그 다음에 주황색 실, 이 두 가지 실들이 팽팽함이 좀 흐트러졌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다 하고 나서는 한 번씩 양쪽을 당겨서 팽팽함을 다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흰색 실 부분이 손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흐트러졌어요. 당길 때는 양쪽을 한 번에 당기셔도 되지만 한쪽씩 당기셔도 되겠습니다. 편하신 방법으로 팽팽함을 유지시켜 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 실 간격이 조금 너무 벌어졌다 싶으면 꼬챙이 같은 걸 이용하시거나 돗바늘을 이용해서 이런 부분을 간격을 조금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되었죠? 그럼 이 상태에서 이 테두리 부분을 재단을 해줄 거예요. 이때 살짝 높이가 있는 거 위에다 올려놓은 상태로 재단을 해주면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남겨놓는 길이는 편하신 대로 하시고요. 저는 이렇게 살짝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자르려 하지 마시고 조금씩 잘라주시면 되겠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가위는 꼭 잘 드는 걸로 이용해 주세요. 안 그러면 잘 잘리지도 않고 이렇게 잘리다가 밀려서 예쁘지 않게 재단이 될 수 있어요. 실을 자세히 보시면 느끼실 수 있겠지만 이 흰색 실은 약 2mm 정도로 얇아요. 그리고 이 주황색 실은 약 4mm 정도, 그 정도 이렇게 폭이어서 이 흰색의 2배 정도 되죠. 지금 흰색 실은 얇은 데 비해서 이걸 두꺼운 걸 사용한 이유는 그렇게 했을 때 이 패턴 모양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아난다고 그래야 될까요? 지금 이렇게 비슷한 굵기를 사용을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되면 여기 사이 공간이 좀 많이 보여서 의도하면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지만요. 이렇게 좀 촘촘한 느낌을 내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촘촘한 느낌으로 패턴을 넣어주고 싶을 때는 이 패턴을 넣을 실을 좀 더 두꺼운 걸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2배가량 되는 걸 사용했지만 조금 더 두꺼운 걸 사용하셔도 되겠어요. 그리고 저는 실 재단을 아까 25cm로 재단을 했었죠. 그렇지만 그거보다 짧게 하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조금 더 길게 재단을 해서 사용하시는 거는 추천드립니다. 길게 하시면 실을 조금 더 편안하게 가지고 매듭을 지을 수 있겠고요. 짧게 하시게 되면 너무 타이트하다 보니까 매듭 짓는데 이렇게 자주 해보던 매듭이 아니다 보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여유롭게 재단을 해서 사용해 주세요. 자, 이렇게 재단이 다 끝났습니다. 샘플과 동일하게 만들어졌죠. 이때 제가 샘플을 한번 이렇게 빗질을 해볼게요. 빗질을 해서 끝 부분들이 풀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그냥 두셔도 되고요. 이렇게 빗질을 해서 끝부분을 자연스레 풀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어준 후에 물론 끝을 좀 다듬어 줘야겠죠. 두 가지 버전으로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패턴이 들어간 건 동일하고요. 끝부분을 풀어주지 않은 거, 풀어준 거 이렇게 차이점이 있습니다. 각각 원하시는 취향으로 끝부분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 고리를 굳이 만들지 않아도 이런 가운데 부분에 걸쳐 주시면 되겠습니다. 벽장식이 아닌 이렇게 컵받침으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아까 잠시 보여드렸던 이런 패턴도 만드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트리 모양의 패턴을 넣을 수도 있어요. 이제 처음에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고 나중에는 본인이 원하시는 패턴을 만들어가는 즐거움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해주실 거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작품으로 뵙겠습니다. 안녕!